자, 그린 밖의 볼보다 그린 안에 볼이 홀에서 더 멀리 있어서 먼저 쳤대요. 더 먼저 쳤대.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원구 선타라고 해요. 예전에는 멀리 있는 볼 먼저 치게 돼 있었어요. 그런데 2019년도에 룰이 개정되는 바람에 준비된 사람이 누구든지 준비돼 있으면 멀리 있든 가까이 있든 간에 먼저 치면 됩니다. 자, 벌타 없습니다. 꼭 멀다고 먼저 쳐야 되는 법이 없어요. 자, 그린에서 친 볼이 동반자의 멈춰진 볼을 맞췄다. 아까는 이 볼 맞힐까봐 내가 마크를 요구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마크를 요구하지 않았어. 이 볼을 안 맞힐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쳤어요. 그냥 치니까 이 볼이 맞았어요. 자, 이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볼 친 사람한테 투벌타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내 볼이 다른 사람 볼 진로 방해하고 앞에 놓여 있을 경우에는 볼 주인이 반드시 마크하고 볼을 집어주는 게 예의예요. 에티켓이죠. 내가 마크를 안 함으로써 이 사람한테 투벌타가 부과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린에 올라가면 일단 볼 마크부터 하고 볼 집어주는 게 에티켓입니다. 자, 투벌타예요. 자, 동반자 볼이 움직이고 있는데 볼을 쳤어. 내가 저 사람이 볼을 쳐서 볼 아직도 굴러가는 상황인데 내가 볼을 또 쳤어요. 자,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도 투벌타래요. 자, 동반자의 볼이 멈춘 후에 볼을 치게 돼 있어요. 이거 뭐라 그랬어요? 규칙이죠. 규칙은 꼭 약속이라 그랬죠. 약속이니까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린에서 친 볼이 깃대를 딱 맞췄어요. 그린에서 볼 딱 쳤는데 깃대 딱 맞았어요. 자, 깃대 맞으면 벌타가 있을까요? 이것도 2019년도에 개정됐어요. 2019년 전에는 벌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린에서 공을 칠 때 반드시 깃대를 빼놓은 다음에 공을 쳤는데 2019년도에 개정된 후에는 깃대 꼽은 상태로 쳐도 상관없습니다. 벌타도 물론 없어요. 자, 볼을 치기 전에 볼마크 자국을 수리했대요. 볼마크 자국이라는 거는 그린의 공이 멀리서부터 날아서 뚝 떨어지면 그린 잔디는 굉장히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볼이 떨어진 만큼 그 충격 때문에 그린 잔디가 푹 파여요. 그 잔디를 파인 자리를 볼마크 자국이라고도 하고 피치마크 자국이라고도 해요. 자, 이 자국을 고칠 수 있어요. 자, 수리를 한 후에 내가 퍼터를 할 수 있습니다. 볼마크 자국 수리해도 벌타는 없어요. 물론 스파이크 자국, 찍찍 끌어서 스파이크 자국 난 것도 수리할 수 있습니다. 수리할 수 있어요. 자, 동반자가 자기 볼 치워준다고 마크를 딱 하고 볼은 집어줬어요. 근데 내가 볼을 치려고 하니까 마크가 걸릴 것 같아. 마크가 걸릴 것 같아. 그래서 볼 마크를 옆으로 옮겨놨어요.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동반자 볼 마크도 옆으로 옮겨줘도 돼요. 좌측이든 우측이든 내가 볼 친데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옮겨놓고 다시 볼 치고 나서는 원위치, 마크도 원위치 시켜주시면 됩니다. 원위치.